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카르노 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카르노 맵은 이제 논리식을 간략화, 한마디로 이제 간략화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네, 논리식을 간략화를 할 건데, 우리가 이변수나 변수가 두 개인 거나 변수가 세 개인 거는 그래도 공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간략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변수가 많아지면은 간략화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간략화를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그 1953년도쯤에 모리스 카르노에 의해서 개발이 됐고, 본인의 이름을 따가지고 카르노 맵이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카르노 K로 시작을 하게 되는 거고, 이제 맵이 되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K-map이다. 우리가 이제 K-팝이 있죠. 네, 그때의 K하고 좀 다르지만 하여튼 카르노 맵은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간략화 시키는 것은 이제 카르노가 만든 거다라고 했고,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아무 문제 없이 간략화가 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카르노 맵을 이용을 할 거면 거기서 이제 주어진 규칙을 잘 따라야 되겠죠. 그래서 규칙이 있습니다. 네, 규칙. 처음에는 이제 출력이 1인 것만 이제 표시를 하게 되는 거고, 1이 있는 것만, 1이 있는, 이웃하는 1이 있는 것만 이제 묶게 되는데, 어떻게 묶어야 되느냐? 개수를 2의 지수승으로 묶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묶고 하나는 못 묶죠. 2의 0승. 그 다음에 4개 묶고, 그 다음에 8개 묶고 이런 식이에요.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이런 개수들로 묶어라라는 거죠. 그리고 묶을 수 있는 한 최대로 묶어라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묶인 것을 또 묶어도 돼요. 중복이 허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 형태로 묶어야지 돼요. 이렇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묶는다. 그런 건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묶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지구본처럼 생각을 해라. 이제 이렇게 있으면 이 끝과 이 끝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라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묶여진 묶음을 이제 한 개로 생각을 하고 변화되지 않은, 변화되지 않은 변수만 표시를 해라라는 거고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해보면은 여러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를 묶어요. 이 묶은 이 안의 것들은 이제 and로서 연결을 해주고 이 묶음에서 나왔고 이 묶음에서 나온 결과가 있죠. 이 결과와 이 결과는 이제 OR로서 표현을 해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변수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네, 실제로 이변수는 간단하는데요. 네, 근데 우리가 바로 사변수를 들어가면 힘드니까 이변수부터 연습을 할게요. 이변수다라고 하면 변수가 두 개 붙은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A라는 변수와 B라는 변수를 마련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두 변수에서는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0과 1이죠. 그래서 A가 0일 때, A가 1일 때, B가 0일 때, B가 1일 때 이렇게 마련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뭐를 알아줘야 되냐면 이제 자리값을 알아줘야 돼요. 자리값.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점에 가면 테이블마다 번호가 있죠. 그래서 음식 주문을 하면 자기들 나름대로는 1번 테이블에 얼마, 3번 테이블에 뭐 주문했어요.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렇듯이 이 카르노 맵은 각자 자리값이 있어요. A가 0이고 B가 0이고 그럼 여기를 자리를 뭘로 잡냐면 0이라고 잡아요. 자리값 0. 얘는 1, 자, 얘는 2, 얘는 3 이렇게 자리값을 붙였어요. 왜 0이라고 했을까? 자, A 0과 0이 만나면 0, 0을 해서 A를 앞에 쓰고 B를 나중에 써서 0, 0. 얘는 0, 1, 얘는 1, 0, 얘는 1, 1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이제 이진수를 진법 변환을 배우면 이제 되겠지만 0, 1이라는 것은 이진수 0, 1은 10진수로 얼마냐? 1이죠. 그 다음에 1, 0은 1의 자리, 2의 자리, 이진수에서 그래서 2가 되는 거고 1, 1은 1의 자리, 2의 자리에서 이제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번호를 붙였어요. 자, 이 번호를 모르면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자리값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고요. 자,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 A가 0이고 B가 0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얘를 B로 잡고 0을 B의 바, B의 반대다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면 얘는 A의 바가 되는 거고 얘는 뭐죠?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A의 바, B의 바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이 자리는 A의 바, B 이렇게 표현하겠죠. 자, 얘는요. A, B의 바 이렇게 표현하겠죠. 얘는 A, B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자리값과 그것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 기억을 먼저 해주고요. 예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 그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간략화하시오라고 말을 할 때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시그마 이변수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요. 이 자리값이 얼마였죠? 2였죠. 2. 그 다음 이 자리값이 얼마죠? 3이죠. 네, 이걸 주어주고 이거를 간략화하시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2번 자리에 2를 표시하고 3번 자리에 2를 표시를 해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묶어요. 두 개를 같이 묶습니다. 직사각형 형태 맞죠? 2의 지수승 맞죠? 그러면 이제 이걸 표현을 할 때 A부터 판단하세요. A는 여기서 이 자리에서 A는 뭐죠? 1이에요. 이 자리에서 A는 뭐죠? 1이죠. A가 1로서 변화가 없죠. 그럼 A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B를 판단하세요. 이 자리에서 B는 뭐죠? 0이죠. 이 자리에서 B는 뭐죠? 1이죠. 한 번은 0이 되고 한 번은 1이 됐어요. 그러니까 B가 변화가 됐죠. 변화된 건 쓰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의 정답은 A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실제적으로 이 자리에 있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해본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A에 A, B의 바. 이 자리가 A에 B의 바죠. 이 자리는요, A, B죠. 네, 그래서 A, B죠. 이것과 이것은 뭘로서 표현한다? 자, OR로서 표현한다 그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A 공통인수로 묶어서 B의 바, O와 B가 되어서 자, 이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자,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 1이 된, A가 된다. 이런 이제 간략화 과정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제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는 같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것은 이렇게 카르노맵을 이용해서 간략화시킬 수가 있다. 카르노맵에서 문제가 나온다면 이제 바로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그래서 카르노맵을 주고 이변수다라는 걸 주고 2,3을 간략화하시오. 그럼 이 자석 테이블 번호표를 모르면 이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자리값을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 자, 됐죠? 네. 그러면 자, 우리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 1, 여기에 1 이렇게 써져 있어요. A의 바 B 이렇게 표현한 것은 지금 뭐예요? A의 바 B 5와 네, A, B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카르노 맵을 이용을 해서 간략화를 시켜라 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자, 두 개 묶을 수 있죠. 2의 지수승 묶었어요.
그러면 표현해 볼까요? 네, 여기서 A가 0이죠. 여기서는 A가 1이죠. 변화됐죠. 변화된 건 써요, 안 써요? 네, 안 써요. 자, A는 넘어갑니다. 자, 이 자리에서 A가 1이고 B가 1이죠. B가 뭐죠? 1이죠. B가 1이다. 그 표현을 어떻게 쓰나요? B다. 이렇게 쓰는 거죠. B가 0이면 B의 바, B가 1이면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면 이 자리값이 얼마였어요? 1이죠. 이 자리값은 얼마예요? 4죠. 이런 걸 간략화시켜주면 정답은 B가 됩니다. 라고 네, 3이죠. 네. 자, 이거를 간략화시켜주면 B가 됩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한 것은 간략화를 시켜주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표현을 하면 자, 0의 자리와 1의 자리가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A부터 판단해 볼게요. 자, A가 0이죠. A가 0이죠. 항상 A는 뭐죠? 0이에요. A가 0이다. 그거를 A의 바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B 판단하세요. B가 0이군요. 자, B가 0이군, 1이군요. 한 번은 0, 한 번은 1. 서로 다르죠. 그래서 B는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략화시켜주면 이렇게 되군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수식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이 자리에서 A의 바, B의 바. 이 자리는 A의 바, B의 바. 이 자리는 A의 바, B가 되는 거죠. 두 개는 OR로 묶어주죠. 이거를 간략화시켜주면 A의 바가 나옵니다. 이제 이걸 똑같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은 아, 간략화 이렇게 풀면 되지 뭐하러 카르노맵을 이용해서 푸나요? 라고 질문할 수가 있죠. 이거는 간단한 변수니까 간략화가 쉽게 되지만 아주 복잡한 간략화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카르노맵을 이용해주면 그 간략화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쉬운 거 해볼까요? 이렇게 있는 걸 한번 여러분이 간략화를 시켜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라고 말을 했어요? 자리값 먼저 표시해보세요. 자, 0인 자리와 2인 자리에 1이 있습니다. 이거를 간략화를 시키시오. A부터 판단합니다. 자, 여기 있을 때 A가 0, A가 1, A는 변화가 됐죠. 변화된 건 쓰지 않는다라고 그랬죠. 이 자리에서 B가 0이고 B가 0이에요. 항상 B가 0이죠. 그래서 정답은 B의 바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또 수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0인 자리가 A의 바, B의 바가 되는 거고, 자, 2인 자리가 A, B의 바가 되는 거죠. 두 개를 간략화시켰더니 뭐가 나오더라? B의 바가 나오더라. 이렇게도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어떤 걸 간략화를 하시오라고 그랬냐면 A, B의 bar or A bar의 B or A, B라는 수식이 있는데 이거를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간소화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먼저 이거를 표현해 보세요. A, B의 bar, A, B의 bar. 됐죠? 자, A bar의 B, A bar의 B를 찾으세요. 여기죠? 네. 다음에 A, B, 네, A, B 여기죠? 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군요. 1이 지금 3개가 나왔어요. 이제 묶어야죠. 3개는 한꺼번에 못 묶죠. 그죠? 1, 2, 4, 8로 묶어야 되니까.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묶습니다. 이렇게. 자, 묶어서 한번 표현을 할까요? A가 1이죠. A가 1이죠. 네, A가 항상 표현이 되군요. B는 0이고 B가 0. 한 번은 0, 한 번은 1. 변화됐으니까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묶어보세요. 이렇게. 네. A가 0, A가 1. 변화됐죠? B는요. B는 1, B는 1. 항상 B는 1이군요. 그럼 B를 써요. 자, 두 개, 두 개는 뭐로 표현한다? OR로 표현한다. 즉, 이거는 우리가 A가 나온 거고 이거는 B가 나왔죠. 묶음과 묶음은 OR로서 표현한다. 그래서 결과 A, OR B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어떤 걸 구해보자. F, A, B 이변수다라는 거죠. 네, 시그마 0, 2, 3이 있어요. 이걸 간략화시키세요라고 그랬어요. 문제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자리값을 모르면 해결이 안 되죠. 자, 0인 자리 표현하세요. 네, 이렇게 2인 자리 0, 1, 2, 2 자리 표시하세요. 3의 자리 표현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세 군데를 표시를 했어요. 이제 묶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한번 묶어서 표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묶었더니 뭐가 나오나요? A가 0, A가 1 변화됐죠. B가 어때요? B가 항상 0이죠. 그래서 B의 바다라고 표현하죠. 자, 이렇게 묶어보세요. 이렇게. 네. A가 1이죠. 네, A는 1이군요. A는 항상 1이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죠. B는요, 0이고 1이군요. 그래서 변화가 됐죠. 그래서 안 쓰는 거죠. 그래서 2항과 2항은 OR로서 연결을 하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식을 쓸 때는 알파벳 순서대로 쓰죠. 그래서 A, OR B의 바다 이렇게 예쁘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변수에 대한 이제 카르노 맵이 되고요.
자, 3변수 들어갑니다. 자, 3변수는 이제 3개의 변수가 되죠. 그래서 A, B, C를 마련을 했어요. A는 0일 때와 1일 때가 있고 B, C는 0, 0, 0, 1, 1, 0, 1, 1, 1, 0입니다. 조심해 줘야 됩니다. 네. 자, 우리가 A, B가 일 때 0, 0, 0, 1, 1, 0, 1, 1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있죠. 여기 순서는 0, 0, 0, 1, 1, 1, 1, 0이에요. 이렇게 정해 놓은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하나요? 라고 저는 1, 0으로 할래요. 그러면 카르노맵에 대한 원칙에 위배됩니다. 그래서 카르노맵을 이용하려면 일단 정해진 규칙을 따라줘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 줍니다. 그럼 자리값 한번 따져볼게요. 자, 여기가 0의 자리, 얘가 1의 자리, 여기가 2의 자리예요. 네, 여기가 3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됐죠? 4의 자리, 5의 자리, 6의 자리, 7의 자리예요. 이걸 조심해 주면 돼요. 자, 왜 그럴까? 왜 그럴까는 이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자리가 뭐예요? A, B, C 순서대로 0, 0, 0. 얘는 0, 0, 1. 얘는 0, 1, 1. 얘는 0, 1, 0. 그죠? 얘는 1, 0, 0, 1, 0, 1, 1, 1, 1, 1, 1, 0. 자릿수가 이렇게 되는 거죠. 몇 개만 해볼까요? 자, 이 자리 해보세요. 이 자리. 0, 1, 1. 자, 0, 1, 1이라는 이진수가 있어요. 자, 얘는 1의 자리, 얘는 2의 자리, 얘는 4의 자리. 이진수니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28이 있다. 그러면 10진수다. 그럼 뭐예요? 얘가 1의 자리, 얘가 10의 자리, 얘가 100의 자리, 얘가 1000의 자리. 10씩 배수가 올라가듯이 이진수니까 2씩 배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0, 1, 1이면 1의 자리와 2의 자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10진수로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의 자리값은 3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한 번 더 해볼까요? 1, 1, 0이에요. 표현하는 게. 네. 자, 1의 자리, 2의 자리, 4의 자리. 이게 10진수로 얼마예요? 4와 2의 자리만 있는 거죠. 그래서 10진수로 6이다. 그래서 얘는 자리값이 6이에요. 됐죠? 자, 왜 이 자리값이 6일까를 이제 파악을 했으면 자리값 결론만 외우세요. 0, 1, 2, 3, 4, 5, 6, 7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각 자리에 있는 이제 변수를 표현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A 0이니까 A의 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1을 A로 잡습니다. A의 바, B의 바, C의 바가 되죠. A bar, C bar, B bar, C bar, A bar, B bar, C bar 이렇게요. 자, 얘는 뭐가 돼요? A의 bar, B의 bar, C죠. 1이니까. 얘는 뭐예요? A의 bar, B, C가 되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A의 bar, B, C의 ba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A죠. A. 그 다음 B는 뭐예요? B의 bar, B의 bar죠. 그 다음에 C의 bar, C의 bar가 되는 거죠. 자, 얘는 뭐가 돼요? A가 되고 B의 bar, C가 되는 거죠. 얘는 A, B, C가 되는 거죠. 얘는 A, B, C의 ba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A를 1로 보는 거고 0일 때를 A의 bar 이렇게 표현을 하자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각 자리에 해당된 걸 일단 이해를 해주고 자리값 네, 꼭 외워주고요. 네, 특히나 11 자리가 여기다라는 거 기억을 합니다. 자, 3변수에 대한 연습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있는 것을 이제 간소화를 시켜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3변수니까 이렇게 있는 거는 지금 자리가 0번과 몇 번이에요? 2번에 있는 거죠. 이것을 이제 간소화시키면 값이 뭐가 될까라는 겁니다. 자, 따로 떨어져 있지만 이게 지구본처럼 양옆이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따져볼게요. 여기서 A가 0이고 여기서 A가 0이죠. A가 항상 0이군요. 그러면 A의 바가 되죠. B 따져보세요. B가 0이고 B가 1 변화됐죠. 변화되는 것은 써요? 안 써요? 네, 안 써요. 그 다음에 여기 0이고 끝에가 0이죠. 그래서 C의 바다. 이렇게 간략화 결과를 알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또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간략화 시키세요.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A, B, C 3변수가 있는 경우 자리값 한번 말해보세요. 1, 3, 5, 7이다 볼 수 있죠. 0, 1, 2, 3, 네, 4, 5, 6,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묶어요? 2의 지수승으로 묶죠. 네. 2개, 4개. 4개가 지금 연달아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면 직사각형 형태가 되죠. 자, 한번 따져볼까요? 네. 이게 묶음이 하나니까 항이 하나만 나오겠죠. A가 0이고 A가 1이고 변화됐어요. B가 0이고 B가 1 변화됐어요. 자, C가 1, C가 1. 변화되지 않은 건 C군요. 그래서 정답은 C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또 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변수가 3개가 있는 거고 자리값 한번 말해 보세요. 네, 0, 2, 4, 6이 되는 거죠. 이거를 간략화시키면 어떻게 될까? 자, 이것과 이곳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4개를 한꺼번에 묶을 수가 있죠. 자, 여기서 A가 0이고 여기서는 A가 1 변화됐어요. B가 0이고 B가 1이고 변화가 됐죠. 자, 여기에 C가 0, C가 0, C가 0이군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C의 바군요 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 조금 더 복잡한 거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변수가 3개가 있고요. 자릿수 한번 읽어보세요. 0, 1, 2, 3, 네, 4, 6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건 어떻게 묶을까요? 네, 4개씩 묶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번 묶어서 계산해주고 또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먼저 이거 계산해보세요. A가 항상 뭐가 되나요? 0이군요. 그래서 A의 바다. B는요, 0, 0, 1, 1 변화됐죠. 변화된 걸 안 쓴다라고 했죠. C값 확인합니다. 0, 1, 1, 0 변화됐죠. 그래서 얘는 A의 바가 남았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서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보라고 한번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4개 맞죠? 자, A가 0이고 A가 1이에요. 없어졌어요. B가 0이고 B가 1 변화됐죠? C가 0, C가 0, C가 0이군요. 그래서 이걸 간략화한 결과는 C의 바가 되군요. 자, 이 묶음과 이 묶음은 이제 OR로서 연결해주면 되죠. A의 바, C의 바가 묶음이 따로따로 나왔는데 그거를 OR로서 연결해주면 되는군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또 봐볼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어떻게 할까요? 1, 1, 네, 1, 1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어떻게 할까요? 자, 4개가 연달아 있지는 않죠. 그래서 따로따로 묶습니다. 이거 한번 묶어주고 이거 한번 묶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것의 결과는 뭐가 나올까요? 네. A가 0이고 A가 0, 항상 A가 0이군요. 그럼 A의 바가 하나 들어오죠. 자, B 판단하세요. B가 0, B가 0. 항상 B가 0이군요. B의 바. C가 0이고 C가 1이군요. 변화됐으니까 이제 안 쓰는 거죠. 자, 이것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서 A가 1이고 A가 1이군요. A. 네. 자, 여기서 B가 1이고 B가 1이군요. B. 네. 자, C가 1이군요. C가 0이군요. 변화가 됐죠. 네. 그래서 결론은 이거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또 해볼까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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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묶겠어요? 자, 이렇게 묶어주면 4개로 묶을 수가 있고 얘가 남았죠. 얘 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또 남은 하나는 이렇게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의 결과 한번 볼까요? 네, A부터 판단하세요. A가 0, A가 1 변화됐어요. 없어지죠? B가 0, B가 0, B에 0 써주고요. 자, C가 0, C가 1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A는 B가 남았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자, 여기서 A가 뭐죠? A가 1이군요. 네, A는 항상 1이군요. 자, B가 0, B가 1 변화됐죠? C가 1, C가 1, 항상 C군요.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결론은 B의 바, O와 AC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카르노 맵의 3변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